오, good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밤 장보고 요리하고 먹방한 요리왕 비룡. 오늘은 계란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 계란 정말 어릴 때부터, 정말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먹고 있는 계란입니다. 죽어나 깨나 돈 아낄 때나 돈을 안 아낄 때나 생각나는 음식, 바로 계란으로 한 음식들. 계란찜, 계란후라이, 계란장조림, 계란 정말 많은 요리들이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정말 흔한 것 같지만 정말 실패할 때가 많아요. 탄 냄새가 배어서 이 음식을 못 먹을 때가 있습니다. 바로 오늘은 그 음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너무나 간단하고 쉽고 저보다 더 잘하는 분들이 많을 수 있는 요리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란찜을 하도록 할 거예요. 계란찜. 자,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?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Let's 기림!
이 계란찜의 비법은 살짝 30% 계란이 익을 때까지 저어주는 게 계란찜을 타지 않고 맛있게 클리어까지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이제 계란찜 계란이 어느 정도 익은 게 눈에 들어오죠. 그러면 불을 약불로. 자, 이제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Good.